주방 화장실 싱크대 밑에 자꾸 물이 새서 정비사를 청하여 수리하기가 너무 번거롭습니다. 싱크대 아래 공간이 너무 좁아서 일반 렌치로는 조작이 안됩니다. 집에 이 싱크대 렌치만 준비하면 됩니다. 좁은 공간에 맞게 설계되어 싱크대 아래쪽에 있는 수도관을 교체하는 것이 용이합니다. 시중에서 나온 구십구 퍼센트의 수도꼭지 너트에 적용됩니다. 이것이 있으면 정비사를 청할 필요 없이 집에서 수도관을 교체할 수 있으며 시간과 힘도 절약되고 돈도 절약됩니다. 수도꼭지 온수기의 이음매도 이것으로 빠르게 분해 조립할 수 있습니다. 큰 구경이나 작은 구경의 나사는 모두 탈부착이 용이합니다. 가정용이든 수리용이든 이것을 사용하기에 매우 편리합니다. 필요하신 분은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의 본 품질은 어떤 제품인지, 받은 제품은 어떤 품질이에요. 제조사는 구매 후 마음에 들지 않거나 사용하기가 안 좋으면 무료 배송으로 환불해드리고 한 원의 비용도 들지 않게 할 것을 약속합니다.